나 씨포 없어. 와이씨, 화음이다.
라스 어딨나? 타창카 일로 올라와봐. 아, 이거를 노렸어.
어? Bitches come here. 어, 아이씨. 뮤트였어. 어? 또?
장비를 정지합니다.
설치하쇼. Nice. 저 있다! 진탕, 진탕 두 개, 진탕 두 개. 에이. 와.
대기 중.
두 병신.
이 지면 웃기겠다.
맞다.
아, 형, 클레이, 클레이모 그거 하지.
나는 spawn kill하러 가야 돼. 아, 기모지.
야, 씨발, 내, 내 바로 앞에 카레. 아니, 카베. 은태야, 그쪽으로 저 카베 나온다.
오? 오!